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지난주는 선생님과 함께 말씀 여행을 슝 떠났었는데요. 여행에서 돌아오니까 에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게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는 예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됐나요? 그럼 이제 찬양과 율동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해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찬양과 율동을 준비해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찬양 준비! 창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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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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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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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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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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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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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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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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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1번. 언제나 하나님을 1번. 1번.
친구들, 여기에 엄청 엄청 크고 무거운 상자가 있어요. 이 상자를 옮기려고 하는데요. 혼자 옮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함께 옮기는 게 좋을까요? 전도사님은 함께 옮기면 더 가볍게 옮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요, 친구들, 맛있는 저녁은 혼자 먹는 게 더 맛있을까요? 함께 먹는 게 더 맛있을까요? 전도사님은 혼자 밥을 먹는 것보다 함께 밥을 먹을 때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가요? 이번에는요, 친구들, 캄캄한 길을 갈 때 혼자 가는 게 나을까요? 함께 가는 게 나을까요? 전도사님은 혼자 가면 너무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나 가족과 함께 걸어가면 덜 무섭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함께 한다는 건요, 힘이 되기도 하고요, 기쁨이 되기도 한답니다. 오늘은요, 지난주 두두 선생님의 말씀처럼 함께라는 단어에 초점을 두고 함께 복음을 전하는 친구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해요. 오늘 누가 함께 복음을 전했는지, 예수님을 전했는지 우리 얼른 말씀송을 부르고 말씀 여행을 떠나볼게요. 말씀송 부르러 고고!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씩씩씩 들어가 볼까?
함께 복음을 전하는 친구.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도행전 9장 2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곳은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지내고 있었답니다. 그때 예루살렘에 뚜벅뚜벅 바울이 찾아왔어요. 어? 그런데 바울이 나타나자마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벌벌 떨고 무서워하며 숨으려고 하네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괴롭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무서워하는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바울이야. 도대체 바울이 여기 왜 온 거야? 모르겠어. 혹시 우리를 잡아 감옥에 가두고 괴롭히려고 온 거 아닐까? 그럼 우리 빨리, 빨리 도망가자.
제자들이 바울을 보고 깜짝 놀라서 도망가려고 하네요. 그때 바울 아저씨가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저기요, 도망가지 마세요. 저는 달라졌어요. 저는 당신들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이제 저도 당신들과 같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바울 아저씨의 이야기를 믿을 수 없었답니다.
왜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을까?
바울이 너무 속상해서 엉엉엉엉 울고 있었어요. 그때 누군가 바울에게 성큼성큼 다가와 바울의 손을 꼭 붙잡아 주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바나바예요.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졌어요. 그런데 아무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요. 다들, 다들 제가 무섭다고 그냥 도망가 버렸어요. <laughs> 걱정 말아요. 전 당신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다는 것을 믿는답니다. 우리 이제부터 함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요.
우와, 친구들, 바나바와 바울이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함께 예수님을 전하기로 했답니다. 바나바는요, 먼저 바울을 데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향했어요.
여러분, 바울을 데리고 왔어요. 아니, 바나바, 바울은 우리를 괴롭히던 무시무시한 사람이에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사람을 데리고 온 거예요? 여러분, 제 친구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세워진 일꾼이에요. 우리 함께 힘을 합쳐 예수님을 전해봅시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바나바가 바울과 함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다고 하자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예수님이 떠올랐답니다. 그러자 제자들의 마음에 바울을 미워하고 무서워하던 마음이 사르르르 녹아버렸어요. 그런 제자들이 바울에게 다시 이야기했어요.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 함께 복음을 전해요. 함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하니 든든하네요.
바울은 이후에 바나바와 함께 먼 나라까지 가서 힘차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함께 복음을 전하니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제자들은 서로 도우며 더 멀리, 더 씩씩하고 더 용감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답니다. 이렇게 힘을 합쳐 함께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더 많아졌어요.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혼자라면 더 힘들고 무섭고 어려웠겠지만 함께이기 때문에 용감하게 해낼 수 있었답니다. 우리에게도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우리가 함께 예수님을 믿고 함께 예수님을 전할 때 우리는 더 씩씩해질 수 있고 더 용감해질 수 있답니다. 너무 든든하지 않나요? 좋아요. 그럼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각자의 자리에 있지만 함께 예배하고 있는 친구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씩씩한 마음으로 한번 복음을 전해보도록 하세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좋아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울이 함께 복음을 전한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을 통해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것이 더 힘이 나고 행복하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에게도 함께 예수님을 전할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두 눈은 반짝반짝, 두 귀는 쫑긋쫑긋, 마음은 활짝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예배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힘이 나고 든든한 것 같아요. 친구들, 이제는 10월 생일인 친구를 축하해 주려고 해요. 함께하면 기쁨도 두 배가 되니까 우리 함께 친구들의 생일, 선생님들의 생일을 축하해 볼게요. 우리 하나 둘 셋 외치고 두두쌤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두두쌤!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이제 두두 선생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10월 생일인 친구들과 선생님의 생일 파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10월 생일인 친구와 선생님은 누가 있나요?
10월 생일인 친구는 예서와 제인이, 선생님은 엄재영 선생님입니다. 와!
우리 다 함께 씩씩한 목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서로를 축복하면서 축복송을 불러볼게요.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을 축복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해. 예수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지금 이곳에 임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랑해. 가장 아름답게 만드신 너를 사랑하고 축복해. 가장 아름답게 만드신 너를 사랑하고 축복해.
생일 축하해요.
다시 한번 우리 10월 생일인 친구들 선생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인사해야 할 시간이에요. 한 주간도 씩씩하고 건강하게 지내고 함께 예배하는 친구들을 기억하며 잘 보내보도록 하세요. 그럼 두두쌤의 공과교실로 넘어가 볼게요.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그럼 안녕!
두두쌤과 함께하는 공과교실 안녕! 두두쌤입니다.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만들 공과는 바로 복음 가방 만들기입니다. 우리 5살 친구들과 6살, 7살 친구들이 만들 가방이 서로 다르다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들 가방 궁금하지 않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5살 친구들부터 함께 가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됐죠? 그럼 공과 만들러 하나, 둘, 셋, 출발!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만든 공과를 들고 바나바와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오늘 두두쌤과 함께한 공과교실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